혼인서약서. 나 신랑 김상준은 이혜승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부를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.
나 신부 이혜승은 김상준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지금처럼 항상 신랑을 믿고 사랑하며 인생의 동반자로서 곁에서 영원히 함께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.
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랑스러운 부부가 될 것임을 살아가는 동안 서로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가족이 될 것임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.
신랑 신부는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 즐거움은 마음껏 만끽하시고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는 이 우렁찬 박수 소리를 기억하면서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며 아끼지 않는 또 지혜와 슬기를 모아서 아낌없는 노력으로 극복을 해나가면서 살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제 신랑 김상곤 군과 신부 이혜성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2년 9월 25일.